야, 뭐야, 이분 비형랑 뽑으셨네. 그렇다면 스케줄 신청하신 이유가 무엇이지? 두 가지의 상황으로 우리는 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이 비형랑이 S뿔이 아닌 S야. 페이크를 쳤다거나, 두 번째, 비형랑 저격이 아닌 행성 이벤트를 참여하시는 걸 수도 있고. 자, 아무튼 주인님께서 말씀해주신 카톡 말씀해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랩대님, 친구랑 저녁 먹고 있어서 톡 연락 못 드릴 수도 있습니다. 신캐 저격 성공했는데 하나 더 뽑고 싶어서 신청하게 됐습니다. 아, 하나 더 뽑아서 이제 다른 캐릭으로 그 체인지 하려고 맡기신 거구나. 다이아는 일만 개 남겨주시면 감사합니다. 랩대님이 다 알아서 해주세요. 계정 탈퇴만 하지 말아주세요. 어, 주인님 지금 친구분하고 술 한잔하고 계시군요. 어, 어 뭐냐, 이 맥주컵에다 소주를 따라 마시는 시는 거야? 대단하신 분이네. 오호, 여호. 자, 그러면 무튼 뭐 시작해 보겠습니다. 뭐야, 주인님 비형랑 두 개신데요? 하나를 더 뽑으시겠다고요? 야, 이 정도면 거의 뭐 너무 낭비 아니야? 어. 주인님 지금 술 한잔 하고 계신다고 하셔서 카톡 연락도 안 되시는 것 같아요. 술이 문제야 문제, 자꾸 너를 생각나게 해. 어, 어떡하지 그럼 이 상황을? 잠깐만, 교환을 할 만한 캐릭이 누구누구 있는지 한번 해보자 생각을. 도우치, 슈레나, 각성 미스티. 도우치는 있으시고, 그렇다면 슈레나랑 각성 미스티를 위해서 가는 건데, 일단은 도우치 있고 슈레나는 아니지만 아레나 있으시고, 역시 미스티도 각성은 아니지만 미스티가 있습니다. 주인님 그러면요 이렇게 하시죠. 아레나랑 슈레나랑 체감 많이 된다니까 슈레나는 지금 이거 하나 중복으로 뽑았잖아요. 이걸로 교환하시고 킵하, 지금 딱 킵하면 될 것 같아요. 굳이 하나를 더 뽑을 필요가 없어요. 미스티랑 각성 미스티랑 똑같아요. 차이가 있다면 각성 미스티는 승리시 골드 보너스 오십 퍼센트 추가, 일반 미스티는 이십 퍼센트. 게임상에서 적용되는 능력치랑 스킬 발동률은 동일합니다. 굳이 이걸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듀얼로 하려고, 듀얼 하려고 세 개를 뽑을 수도 있다고요? 이 뭔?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주인님 지금 연락 안 되는 것 같은데. 잠깐만, 합성 지금 예를 들어서 뭐 한 뭐, 뭐 한 자리 숫자가 남은 상태면 해야겠다. 백구? 백구면은 뭐 일단은 여러분들 그러면 이렇게 하시죠. 육천칠백 개만 써서 이만 개만 남기고 이제 성공하든 실패하든 상관없이 바로 킵하는 걸로. 뭐 주인님께서 연락은 안 되지, 하나 더 뽑으시겠다고 맡기셨지, 뭐 진행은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자, 그럼 육천칠백 개만 쓰는 걸로 하겠습니다. 뭐야? 빵점을 먹은 게 하나야? 잠깐만, 비형랑이 두 개시라면은 당연히 어, 빵점도 두 개여야 되는데 하나밖에 없다는 거는 이 두 놈 중에 한 놈은 빵점으로 나온 놈이 아니구만. 어, 푸카나 슈카에서 나온 놈인 거요. 이야, 운도 좋으시다. 운도 아주 럭키 가이시네. 자, 아무튼 그러면 다이아 먹방 가보겠습니다. 가자 가자. 육십팔, 사십일, 칠. 자, 한 자리까지 내려갑니다. 칠. 우와! 개씹 축계정이구나!
소리 질러! 야, 결국 비형랑 세 개를 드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야, 뭐 별로 합성도 안 했는데 바로 성공해버리네. 개 지렸구요. 이야, 결국 세 개를 획득하셨습니다. 너무 축하드립니다, 주인님. 야, 개미쳤네. 개미쳤다. 야, 새형랑 씹어졌다. 새형랑. 와, 이게 말이 되냐? 어? 네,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주인님 계정 한 마리 더 뽑아드려서 총 세 마리가 되셨네요. 다시 한번 너무 축하드립니다. 어, 주인님 연락 되셨다. 어, 주인님 좋은 시간 어, 보내고 계신지요? 어, 이미 비형랑 두 개 있으신데 하나 더 먹으시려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일단 여쭤보자. 궁금해 죽겠다. 두 개 있어도 하나 더 얻고 싶어서요. 그니까, 그니까 그 이유가 뭐냐고요. <laughs> 그 이유가, 그니까 하나 두 개 있어도 하나 더 얻고 싶은 게 그 이유가. 취하셨네, 취하셨어. 어, 지금 저기 카톡 보니까 지금 어, 뭔 소리야? 에? 모르시는 거 아니야? 에? 야, 주인님 모르시는 거 같은데? 응? 응?
응? 어잉? 응?
응? 응? 뭐 주인님이 그 취하신 상태에서 까다가 뭐 푸카에서 나왔을 가능성이 크고요. 어, 예, 음, 일찍 들어가셔요. 스케줄 끝났습니다. 예, 오류냐고요? 제가 볼 때 주인님 지금 머릿속에 오류가 난 것 같아요. <laughs> 오케이, 자, 넘어갈게요.